제가 사실 어느 지역에 가나 전통시장을 많이 가게 되는데요. 가게 되는 이유가 그 지역에 있는 시민들의 요구를 가장 잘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반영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앙정부가 직접 재원을 투입해서 배수할 수 있도록 법적인 장치를 마련하기 위한 법률 개정을 다음 국회에서 바로 추진할 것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희가 수원 시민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이 장악해온 국회를 저희가 탈환해서 성남 시민을 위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규제를 획기적으로 풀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비리, 백현동 비리 이런 문제를 일으킴으로 인해서 성남의 이미지가, 성남의 명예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그걸 다시 회복하겠습니다. 선명성 있는 자유민주주의 정책과 시민들의 삶을 보듬는 세세한 정책으로 성남 시민의 삶을 개선시키겠다는 약속을 안철수와 김은혜와 함께 드립니다. 예.
사람들에게 좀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명료한 답변을 해줄 수
제가 이 정치란 걸 시작한 지가 2달 좀 넘었거든요. 제가 뭘 알겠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이 정치를 세상을 좀 좋게 만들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제가 옛날부터 있었고, 그리고 저는 그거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딱 그 생각만 가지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뭔 목표가 없어요. 저는 목표가 없으니까 제 쪼대로 할 겁니다. 제 생각대로 제가 맞다는 거 위주로 하고, 뭐 하다가 꺾이면 그때 그만두죠. 딱 그 생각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